진짜 정성이에요. 고명을 하나하나씩. 야, 수백 개를 이렇게 다 만든다는 거는 보통 애정과 사랑이 아니라니까. 그쵸? 이거 사랑이 없으면 못하는 거야. 음식 만드는 일은. 오늘 도시락을 완성했습니다. 오늘은 두부조림, 감자조림, 돈가스, 바싹 석쇠불고기, 오이숙주나물, 도라지 오이 초무침, 그리고 북엇국 준비했어요. 도시락 할 때 가장 집중적으로 신경 쓰는 건 밥이거든요. 밥에 찹쌀 넣고 찰지고 좋은 쌀로 만들어야지 도시락이 맛있어요. 저희가 가장 신경을 많이 쓰는 것은 밥입니다. 오늘도 진짜 집밥 엄마들이 인정한 한끼코리아 도시락 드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